아, 달라요. 약간 이거 뭐 카피 같아. 자, 여기 보면은 음성 녹음하는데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피그드로잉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 스탠드 마이크를 <laughs> 들고 왔어요. <laughs> 오늘 딸내미하고 같이 어, 다이소에 가가지고 이것저것 사다가 예, 그거 샀거든요. 뜨개질하는 거. 바늘 코라 그러나? 코바늘, 어, 코바늘 뜨기 사러 갔다가 우연히 지나가다가 예, 스탠드 마이크를 발견을 했어요. 제가 일반적으로 그림 영상 찍을 때는 라이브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크가 없어도 뭐 그렇게 뭐 음질이 나쁘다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 예, 핸드폰 자체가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음질이 좀 잘 녹음이 되거든요. 그래서 영상 쪽 작업을 하다가 보니까 이 목소리가 어, 확실히 아이폰보다는 아, 확실히 안 좋더라고요. 예. 집에 있는 조그만 핀 마이크를 썼는데, 그래서 이제 좋은 거를 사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뭐가 좋은지 몰라서 그냥 좀 기다리고 있다가, 예, 요즘 장비를 좀 많이 바꾸긴 했거든요. 컴퓨터도 바꾸고 마우스패드 뭐 그 키보드 막 불러오는 거 번쩍번쩍한 거를 바꾸긴 했는데, 어, 이 마이크가 조금 부족해서 돌아다니다가 예, 다이소에서 마이크 파는 거를 내가 <laughs> 발견을 하고 제가 어, 바로 샀습니다. 삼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싼 맛에 샀습니다. 근데 요거를 사들고 이제 동생한테 보여줬더니, 아, 잘 될까? 지금 있는 거랑 거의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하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가지고 우선 사봤는데, 삼천 원이라서 그냥 되면은 뭐, 어, 너무 땡큐고, 안 되면 네, 그냥 뭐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었다. <laughs> 이렇게 비싼 아이스크림 <laughs> 배스킨라빈스 값이랑 비슷하죠. 예, 스탠드 마이크라고 됐고요. 개인 방송 그리고 게임 중 음성 채팅할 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진이 어, 좀 비싸 보여요. 음, 사진이 외국인이 이렇게 쓰고 있으니까 좀 좋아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개인 방송할 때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를 위한 마이크라고 돼 있네요. 악기 녹음도 할 수 있다 그래요. 과연 이게 될지 제가 한번 언박싱을 해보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한번 음질을 녹음을 해볼게요. 자, 어이구, 뒤에 뜯다가 찢어졌는데 뭐 하여튼 이런 사이즈예요. 이십칠 센티미터, 자, 스탠딩이고, 이게 핀 마이크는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버석버석 소리가 나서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왔는데 한번 볼게요.
자, 뜯어가지고 테이프가 되게 많이 붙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유, 성격이 좀 깔끔해가지고 잘 뜯어야 되는데, 우선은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들어있고
어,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고, 여기 보면은 그 다음에 콘덴서 마이크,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플러그. 요거는 이어폰 꼽는 데다 꼽는 것 같아요. 네, 역시. <laughs> 아, 사진이랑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사진에서는 뭔가 좀 굵어 보이고, 어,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음, 좀 튼튼해 보이는데, 어, 이게 이 사진이랑 똑같나? 자, 한번 볼게요. 사진이랑 비교를 하니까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사진으로 보면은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요렇게 생긴 거를 따라서 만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중요한 건 사진이랑 다릅니다. 자, 분석을 해볼게요. 여기 사진 밑에 여기 스위치 있고, 그 다음에 뭔가 여기 좀 검은 게 들어가 있죠? 여기 보시면 전혀 없어요. 깨끗하고 스위치도 있고 마치 장난감 같습니다. <laughs> 아, 마치 장난감 같아요. 음. 네, 삼천 원짜리를 그렇게 많이 기대를 한 제가 잘못이긴 하죠. 마이크 자체가, 어, 사진이랑은 확실히 다른 제품이라는 거를 제가 인정했습니다. 네, 여기 나오는 사진하고도 완전히 달라요. 여기 나오는 사진의 제품도 벌써 마이크 여기 소리 들어가는 데 자체가 다릅니다. 네. 되게 얇고, 음, 좁아요. 근데 이 사진에서는 보시면 좀 두껍죠. 그리고 요거 대도 대는 얇은 것 같긴 한데, 아, 네. 아무튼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인이 있어요. 완전 가벼워요. <laughs> 덜크덩덜크덩 막 난리 났습니다. 살짝만 해도 고정이 안 돼요. 어, 바닥에 고무로 이렇게 세 군데가 돼 있긴 한데 이게 또 불룩 튀어나와가지고 막 덜컹덜컹 소리가 납니다. 아, 다이소 제품을 이렇게 많이 사보진 않았는데 제가 좀 너무 기대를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선 길이를 한번 볼게요. 길이는 뭐, 길이는 뭐 컴퓨터 본체가 밑에 있으니까 바로 연결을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반 충전기, 충전기 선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어, 요 정도 라인이라고 치면 거의 한 사분의 일 정도 수준의 얇기입니다. <laughs> 네, 엄청. 네. 네, 충전기도 만 원이 넘으니까, 그쵸? 만 원이 넘는 금액에 거의, 거의 삼분의 일 가격이기 때문에 선도 <laughs> 삼분의 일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우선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한번 이제 연결해 가지고 소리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오, 여기 앞에도 이렇게 구멍이 뽕뽕뽕 나 있네요.
아, 네, 여러분 드디어 제가 컴퓨터에 설정을 해놓고 지금 프리미어로 한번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같이 프리미어를 쓰, 쓰시는 분들은 그냥 프리미어를 쓰시면 되고, 어, 아니면 웹캠이나 뭐 그런 거 쓰시는 분들은 그걸로 또 하시면 돼요. 저는 프리미어에서 녹음을, 마이크를 켜고 한번 녹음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on, off가 있고요. 자, on으로 먼저 해놓고 어, 한번 녹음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피그드로잉입니다. 지금 삼천 원짜리 <laughs> 다이소에서 산 스탠드, 어, 스탠드 마이크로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지금은 이렇게 녹음을 하고 있고 아까는 예, 테스트를 해서 한번 들어봤어요. 여러분들은 지금 실시간으로 듣고 계시는 거죠. 예, 제가 들었을 때는, 음, 맨
맨 처음에 들었던 아이폰으로 녹음한 음성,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예, 삼천 원짜리인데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예, 이어폰에 있는 마이크, 예, 이게 최고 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움직일 때마다 옷깃에 스쳐가지고 좀 그랬는데, 우선은 오늘 우리 딸내미, 어, 뜨개질거리 사러 갔다가, 어, 득템한, 예, 삼천 원짜리, 음, 마이크, 스탠드 마이크. 사진하고는 좀 많이 다르게 생겼어요. <laughs> 아무래도 좀 카피나 이미테이션 같은 느낌이긴 한데 삼천 원 치고는, 예, 쓸만한 것 같습니다. 네, 다른 사용자 리뷰를 봤을 때는 정말 쓰레기라고 하시긴 하는데 저는, 음, 이어폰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laughs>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또 언박싱, 다이소 언박싱 같은 거 있으면 또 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다음번에 우리 딸 그 뭐지? 어, 뜨개질 재료 <laughs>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그거 정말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